여기 앞다리를 들고 있는 말이 한 마리 그려져 있습니다. 온몸의 짧은 털에서는 적당한 윤기가 나고 있으며 갈귀, 꼬리털이 잘 다듬어진 듯 한눈에 보아도 명마가 틀림없습니다. 말의 근육은 너무나도 정교하고 섬세하며 한번 만져보고 싶은 생각이 들 정도죠. 말의 자태는 매우 우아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강력한 에너지를 뿜어내는 듯 느껴집니다. 그림의 배경은 말 그림의 톤과 자연스럽게 매칭이 되는 단색 처리를 하여 말에게로 시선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. 특히 주목이 되는 부분은 바로 이 부분, 말의 앞발을 든 각도와 시선 처리입니다. 앞발을 완전히 쳐든 것이 아니라 뒷발로 버티며 고개를 살짝 오른쪽으로 돌린 동작으로 인해서 말의 다음 동작을 기대하게 되는데 마치 금방이라도 몸을 관람자 쪽으로 돌려 화면 밖으로 뛰쳐나올 것 같기도 합니다. 이 그림에서는 이런 강한 심리적인 효과마저 그림에 녹여낸 것입니다. 이 작품은 조지 스텁스라고 하는 영국의 화가가 그린 작품이에요. 바로 이분인데요. 왠지 말을 잘 그릴 것 같은 모습이죠. 이 그림의 크기는 어마어마한데 높이가 이 미터 구십이 센티미터, 거의 삼 미터가 되네요. 이게 내셔널 gallery에 걸려져 있는 원래 모습입니다. 자, 이 사진에서 휘슬 재킷이 걸려있는 양쪽으로는 윌리엄 터너의 엄청난 걸작 두 점이 양쪽에 걸려 있습니다. 그런데 크기 면에서 완전히 휘슬 재킷에 압도를 당해버려서 그 걸작들이 조금은 좀 초라하게 보이기도 합니다. 당시 영국인들은 사냥, 경마 등으로 인해서, 어, 말이나 개에 대한 그림을 아주 좋아했습니다. 특히 말 그림이 인기를 얻고 있던 시기였기 때문에 스텁스는 이 그림으로 일약 스타덤에 오르게 됩니다. 특히 말에 대한 해부학 책까지 낼 정도로 스텁스는 말 해부학에 아주 지식이 풍부하였으며 그런 지식을 바탕으로 말 그림을 그려서 역사상 최고의 동물 화가라는 말을 듣습니다. 이 작품은 그 중에서도 가장 걸작으로 알려져 있는 작품입니다. 이 그림의 제목은 휘슬 재킷, 이 말의 이름이에요. 실제로 존재했었던 말로 천칠백 년대 영국을 주름잡던 경주마였다고 합니다. 그러니 이 말의 주인은 이 말을 그림으로 그려서 역사 속에 남기려고 했겠죠. 그래서 스텁스에게 의뢰를 했던 것입니다. 이 작품은 단순한 동물 초상화를 넘어서 예술적인 성취로 말그림의 새로운 경지를 개척한 것으로 평가받습니다. 이렇게 생생하고 정교하게 그려진 어마어마하게 큰 그림을 실제로 앞에서 본다면 어떤 느낌일까요? 영국의 내셔널 gallery에 가서 직접 보기 귀찮으시다면 태안 안면도의 오마이갤러리에 오셔서 간접적으로나마 이 복제본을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.